밴댕이.
아, 밴댕이에요?
네.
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은 북성포구 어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여기 북성포구 어시장, 난전시장 유명한데요. 과연 어떠한 수산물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망둥이. <laughs> 야, 이런 것도 잡히는구나. 자, 도착했습니다. 다음 수산물이 있을까요? 어, 새우. 야, 이런 새우도 이렇게 있구나. 아, 역시 북성포구는 이렇게 난전시장이 열리면 싱싱한 자연수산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야, 꽃게, 새우, 이게 밴댕이인가?
밴댕이.
아, 밴댕이에요?
네.
어, 새우가 많이 잡혔다. 아, 대단하다, 근데. 아, 이것도 중화구나. 이런 새우는 얼마씩이에요?
이만 원.
이만 원이요? 아, 키로에 이만 원. 파리가 왜 이렇게 많냐. 아, 이렇게 파리가 안 꼬이는 거로 하면 참 좋을 텐데. 아, 어, 꽃게.
네, 꽃게 사세요.
아, 꽃게는 어떻게 해요?
키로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어, 꽃게. 음, 아, 이만 원이요?
대화도 키로에 이만 원.
어, 꼴뚜기도 있다, 야. 음, 아, 이게 밴댕이 같은데?
네, 밴댕이 횟거리예요.
아, 햇거리. 아,
대하 사가셔요. 대가 엄청 많아요.
이게 대하예요?
네, 자연산인데 좀 덜 커.
아, 아. <laughs> 이건 얼마씩이죠?
키로에 이만 원이요.
이만 원.
한 사, 오십 마리 올라가요.
아, 사오십 마리.
오십 마리 이상 올라가요.
아, 허.
회로 드셔도 돼요. 해 드셔도 되고 간장새우 하셔도 되고 튀겨도 되고 쪄도 되고.
음, 좋다. 아, 예전에는 여기에 진짜 많은 수산물이 있었는데 지금은 수산물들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새우 있다. <laughs> 음, 근데,
예, 사서 사다 샀어요. 골라드리니까 간장에 요거도 요것도 한 무더기 만 원, 두 무더기 만 오천 원.
어, 그래도 밴,
골라드려. 다 팔았으니까 요거 남았으니까 골라드려.
<laughs> 이건 얼마예요?
키로에 이만 원이에요. 근데 지금 골라줘, 내가.
이만 원? 음,
간장에다 껍데기 벗겨주고.
꽃게 여기 살아있다.
맞아. 너무 늦게 나왔지. 그런 거 찍으려면 일찍 나와야죠.
음, <laughs> 몇 시에 나오면은 이렇게 좋은 거 많이 볼 수 있어요?
물건은 많지 않아요. 올해는 귀하고 꽃게도 귀해요 지금.
아, 네. 아, 안 나오는구나. 근데 벌써 살아있네.
어, 한, 어, 오전에 다 썼나? 너 또? 아니, 얼음 조금 꺼내놔서 더 꺼내.
참.
내일도 수산물 나오나요?
그럼 저 살이 뻔해요.
아, 음,
또 오전에 와요. 오전에 오면 물건들이 살아서 버글버글 하지.
내일 오전에 한번 와봐야겠다. 아,
지금 저 일곱 매, 오늘 초입 일곱 매구만.
음, 이런, 지금 꽃게 시세는 얼마씩이에요?
꽃게, 어, A급 만 오천 원, C급 만 원.
네. 만 오천 원. 음, 만 원이요?
어, 또 만 삼천 원에 팔 때도 있어요.
음.
이쁘면 만 삼천 원.
<laughs> 네.
<laughs> 근데 좋은 거 사야 돼.
네. 그렇죠.
좋은 거.
음.
아, 당연하죠.
야, 진짜. 오늘 북성포구 어시장 한번 와봤는데 수산물들이 예전처럼 많지는 않았습니다.